안녕하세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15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 10시 50분, 오전 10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해외 증시를 보시면 일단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인데 많이 떨어지지 않고요. 약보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미국도 그렇고요. 유럽도 그렇습니다. 독일은 소폭 상승으로 마감을 했네요. 자, 왜 이렇게 떨어졌느냐? 왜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가지 못하느냐? 역시 경기 부양책 때문이죠. 경기 부양책. 경기 부양책이 잘 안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회의는 하는데요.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가 확산이 더 심해지고 있다고 하죠. 그런 것들 때문에 증시가 강하게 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좀 나와, 오늘은 이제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미국 대선 불안감, 미국 주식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건데요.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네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볼까요? 첫 번째는 대통령 바이든 승리, 그 다음에 상원 민주당 탈환. 하원은 현재 지금 민주당이 이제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바로 블루 웨이브라고 하는 거죠. 대통령도 먹고 상원도 먹고 하원도 먹어서 민주당이 다 먹는 거다. 그죠? 그래서 그게 블루 웨이브를 가정한 시나리오, 첫 번째 시나리오죠. 그 시나리오에서는 증시는 강세를 이어갈 거라고 합니다. 역시 첨단 산업, 재생에너지, 신재생에너지, 전기자동차, 통신은행 이런 종목들이 잘 나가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대신에 헬스케어, 대형 기술주, 교육, 미디어주는 이제 좀 조정을 받을 것이다. 그런 내용이고요. 첫 번째, 민주당이 대선을 승리하고 상원도 먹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요. 민주당이 대선을 승리를 했지만 공화당이 상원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죠. 그런 경우에는 대통령만 바뀌었다고 해서 정책 전환이 쉽지가 않은 모양입니다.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민주당이 아무리 대형 부양책을 하려고 해도 상원 때문에 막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된 경우에 시장은 하락장에 갇힌다라는 겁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다음으로 이 첫 번째 이 두 가지는 민주당이 대선이 되는 경우고요. 세 번째부터는 트럼프죠. 트럼프 승리입니다. 트럼프 승리인 경우 상원은 트럼프가 승리한 경우에 상원은 민주당이 됐든 공화당이 됐든 현상 유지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현상 유지. 그래서 어차피 기본적인 부양책은 통과할 수 있겠지만 민주당이 원하는 대형 부양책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실업구제, 빈민구제는 하겠지만 전반적인 신성장 입법은 어려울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이때는 기술주, 임의소비재, 대형주, 투기등급 채권 이런 것들을 사라고 하네요.
하지만 욕심을 낮춰라. <laughs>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laughs> 트럼프가 졌는데 대선 불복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때는 이제 혼란이 있을 거라고 하네요. 자, 선거 결과가 11월 3일이죠. 선거 결과가 늦게 나오거나 나온다 해도 불복 사태가 벌어진 경우, 이 경우죠. 자, 이 경우에는 이제 큰 혼란이 있을 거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때는 주식을 싸게 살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진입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포지션이 없는 분들은 이걸 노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시면 그 과거의 예를 들어서 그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하면 만약에 트럼프가 졌는데도 대선을 불복한다거나 그래서 막 주식이 막 떨어져, 미국 주식이 막 떨어졌다는 내용이 들으면 그때는 들어가라. 결국은 미국은 구제받을 것이다. 예, 그죠? 그런 네 가지 시나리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현재로서는 블루웨이브, 즉 민주당이 완전히 승리하는 거가 현재로서는 가장 우세해 보인다라고는 합니다. 그러나 2016년도에도 그러다가 망가졌죠. 민주당이. 그죠? 자, 그런 내용들이고요. 자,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1단계로 전환, 코로나 1단계로 전환했지 않습니까? 안 그래도 1단계로 전환이 됐는지 어쨌는지 술 약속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저기 전화가 옵니다. <laughs> 술 한잔 먹자고. 그래서 무슨 일인가 봤더니 그 1단계 변환되는 것이 이 개개인의 생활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보시면 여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굿모닝 증시인데 아시아경제의 굿모닝 증시입니다. 기술주 조정 국면이고, 이 관심받는 컨택트주라는 게 이제 결국은 이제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갔기 때문에 소비가 늘어날 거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부는 지난 12일 사회적 거리두기를 1단계로 낮추고 방역을 완벽히 한다 하기, 완벽한 방역을 포기? <laughs> 완벽한 방역보다는 경제 재개의 필요성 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지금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1단계로 낮춘 상태예요. 예. 지금 거리두기는 또 완벽하지 않지만 좀 더 이제 굶어 죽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1단계로 낮춘 상태입니다. 그래서 소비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걸로 예측이 되고요. 이 구글 모빌리티 지수라는 게 있는데 추석 전부터 연초 수준의 활동량을 회복했죠. 그러면 이제 연초 수준이라는 건 코로나 이전입니다. 그래서 이미 코로나 이전의 활동량을 지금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게다가 거리두기 완화까지 해가지고 소비 회복이 더욱더 빨라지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배당주도 좀 좋아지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거리두기 1단계로 완화가 됨으로써 좀 각광받는 주식들이 있겠는가 찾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오늘의 증시는요, 1% 정도 하락 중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1% 하락 중인 2356포인트를 지나고 있고요. 개인이 사고 있네요. 자, 코스닥 지수도 개인이 사고 있는데요. 1.85%, 좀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845포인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은요, 빅히트죠. 빅히트. 근데 뭐 상한가를 가진 않았습니다. 상한가가 풀렸죠. 오성첨단 소재, 계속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 볼까요? 저 일주일, 저번에 말씀드린 이후로 계속 오르고 있죠. 예, 오성첨단 소재였습니다. 유나이티드 제약, 삼성전자, 넷마블, KPM테크, KNN, 하나솔루션, 쌍용양회, LG와 카카오, KEC, 카카오게임즈, 태림포장, 현대차, 씨젠, 엑세스바이오, 셀트리온, 현대제철, DPC, 신풍제약, 네이버, JYP, 모아텍, YG엔터테인먼트, 엔터주들이 뒤쪽에 있네요. 자, 모아텍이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은 이제 모아텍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아니, 이유가요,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laughs> 아니, <laughs> 자, 10년 차트를 보시면요. 아니, 그동안 계속 뭐 2,000원대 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코로나 시국에 더 올랐어요. 그러다가 최근 뭐 거의 4배, 5배 오르고 있죠. 오늘도 상한가를 가고 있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 뭐 기관 외국인 손대는 게 아니에요. 개인입니다. 개인. 개인끼리 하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올랐느냐 하고 조회 공시를 요구를 했는데요. 조회 공시를 보면 주요 공시가 없대요. 되게 이상하죠? 그래서 요 모아텍의 공시 자료입니다. 보시면 자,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입니다. 모아텍이 10월 14일에 답변을 했죠. 모아텍이 10월 14일 날 답변을 했는데 뭐 별도로 공시할 주요한 정보가 없음을 알려드린다고 하죠. 그죠? 그래서 아니 지금 계속 주식이 미친듯이 오르고 있는데 별 내용 없이 오르고 있다는 걸 자기들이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어떤 회사인지 좀 대충이라도 알아보시면요. 자, 모아텍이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분기보고서의 사업 내용을 보시면요. 모아텍은 stepping 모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럼 이 stepping 모터가 뭐냐? stepping 모터를 검색해 봤더니 굉장히 복잡한 부품이에요. 중간에 자석이 들어가 있고 자석이 막 뺑글뺑글 돌고, 그래서 stepping 모터니까요. 이 뜻만 그대로 해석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터가 원래 빙글빙글 돌아가는 건데요. 이 뺑글뺑글 돕니다. 도는 게 모터인데 stepping이니까 마치 스텝 밟듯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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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예.
마치 시계 태엽처럼 돌아가는 모터를 stepping 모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stepping 모터에 대한 설명들이 인터넷 사이트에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해한 바로는 stepping 모터는 태엽처럼 연속적이지 않고 불연속적으로 돌아가는 모터를 stepping 모터라고 하는데, 이 stepping 모터가 이제 어디에 쓰이냐면요, 이 컴퓨터 내 부품으로 쓰이고 뭐 하드디스크 이런 데 쓰인다고 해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단속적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자동차, 전장 같은 데도 쓰이고, 뭐 그런 곳에 쓰이는 겁니다. 쓰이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제 stepping 모터를, 요 기술을 이 모아테크가 뭐 독점적으로 갖고 있느냐, 뭐 그건 아니에요. 뭐 다른 회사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있는데 하여튼 stepping 모터를 만드는 회사고, stepping 모터는 컴퓨터에도 쓰이고, 여기 보시면 가전, 사무기기, 자동차, 사무기기는 특히 프린터인데요. 자동차에도 쓰이고 컴퓨터에도 쓰이고, 특히 자동차가 이제 요즘 전기차가 수요가, 전기차 생산이 많이 늘어나면서 전기차 내부에 많은 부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이유로 이렇게 올랐는지 뭐 보고서 한번 더 봐서, 재무제표를 봐도요, 사실은 별다른 내용이 없는데, 심지어 여기 연결 재무제표를 보시면 손익계산서입니다. 보시면 매출액, 매출 총이익은 나긴 났는데요. 이게 이제 2020년 4월부터 6월까지 매출 총이익은 났는데, 뭐 판매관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결국은 영업 손실이 났습니다. 영업 손실이 9억 원씩이나 났어요. 예. 그래서 뭐 당기순이익 손실이고, 예. 그런 회사입니다. <laughs> 예. 이익이 나고 있는 회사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보시면, 예, 김영욱이라는 분, 이분이 주주인데요. 이분과 특수관계자 몇 명이 모여서 보유했던 주식이 원래는 5.6%였는데 6.64%로 늘었다라는 거고, 최근에 산 건 아니고 2월달, 3월달 요때 주식을 장내 매수한 걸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 좀 특이한 게, 50% 정도가, 여기 볼까요? 주주에 관한 사항을 보시면, 50%가 일단 이게 일본 회사인 것 같아요. 일본 회사. 그래서 이 일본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회사의 경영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50%. 그 다음에 또 자기 주식 수가 30%예요. 회사 자기가 보유한, 직접, 회사가 직접 보유한 주식이 35%, 요 일본 회사가 보유한 게 50%. 예. 그리고 나머지 뭐 10몇 퍼센트가 이제 소액 주주로 나와 있습니다. 예. 하여튼 뭐 그런 회사고요. 이렇게 상한가 계속 가면 여기도 뭐 투자 경고가 떠 있는데요. 자, <laughs> 이런 상태입니다.
여기 계속 하늘로 높이 올라가느냐, 아니면 수많은 피해자를 남기고 밑으로 내려가느냐. 예. 그래서 저도 한참 봤는데요. 하여튼 모아텍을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인기 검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